1시간 정도 있으면 해가 져요. 끝나. 여기 아닌 것 같아. 와, 씨. 후. 야, 여기다. 히트! 오, 뭐야? 왔다! 왔어! 와! 오케이! 우와, 뭐야? 히트! 아, 엄청 큰 건 아닌데. 야, 물 올라왔을 때 지금. 아. 야, 뭐야, bluefin이다. 하! Bluefin 트레발리! 으, 미쳤다. 야, 이걸 잡다니. 51 사이즈. <laughs> Yes. 자, 잘 가라. 오, 고맙다. 어디로 가니?